저희가 키스신이 극중에 두 번이 나오나요? 그쵸. 뽀뽀하는 거랑 이제 그 방에서 아 감독님이 너무 딥하게 하는 걸 원하지 않으셨어요. 예, 극중에서 감독님께서 이렇게 예, 좀 예쁜 그런 키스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좀 딥한 키스보다는 조금 더 라이트한 좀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길 원하셨었고, 어, 그리고 그때는 이미 부부가 되기 전이기 때문에 어, 그랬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극중 사실 현역에 있는 수영 선수가 아니라 퇴역 거의 막바지인 수영 선수라서 몸을 만들 때도 너무 이렇게 왕자가 반듯하고 이런 몸을 만드는 것보다 몸을 그 사이즈를 좀 많이 키웠었어요. 체격을. 체격을 키워서 이제 근매스보다는 이제 근육량을 늘리는 몸을 만들었었는데, 그때 당시 근데 제가 얼마 촬영 들어가기 얼마 전에 발목 수술을 해서 컨디션이 조금 완전치 않은 상태에서 촬영을 진행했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아직 완성본을 저도 아직 못 봤어요. 어 조금 미흡한 부분도 있었겠지만 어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답변 감사합니다. 저희가 시간 관계상 마지막 한 분만.